이번에 그 LG 거 이렇게 T자로 이렇게 접히는 거 있잖아. 그게 손떨방이 기가 막히대. 막 샥, 막 거의 그 그렇다 하더라.
그래? 거기는 LG는 삼성 엠씨넥스 아니다.
LG 근데 그런 장점이 있지만 안 사겠지. <laughs> LG 이거 그걸 누가 쓰냐?
그거 너무 못생겼던데 사나? 그거 너무 못생겼던데. 오늘 엠씨넥스 이야기를 좀 하면, 엠씨넥스는 제가 작년부터 되게 눈여겨보던 회사예요. 작년에 되게 핫했던 회사이기도 하고, 작년에 도저히 살 타이밍을 제가 못 잡을 정도로 빠르게 올라왔어요.
어, 카메라
작년 2019년 초만 해도 12,000원이었는데 44,000원까지 정말 오 하는 사이 쭉쭉쭉 올라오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될지 몰랐어요. 그래서 작년에 되게 핫했던 회사고, 이거를 제가 호빈이한테 되게 얘기를 많이, 호빈이랑 얘기를 많이 했어요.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앞으로 카메라가 되게 유망할 것 같다.
아이폰 21이지 아이폰 21.
말 나온 김에 아이폰 21 한번 볼까요?
아이폰 한 번 더 봅시다. 이렇게 될 것이다.
스마트폰이 막 지금 카메라를 계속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나 아이폰 21 되면 이렇게 많이 받을 거다 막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우리가 그때
렌즈 업체를 사야 된다. 그러면서.
삼양옵틱스 하면서도 뭐 얘기를 많이 했었고, 카메라 업체죠. 삼양옵틱스 렌즈 만드는 업체, 렌즈나 카메라 모듈 만드는 업체들이 각광을 받을 거야. 근데 그때 제가 염두에 두고 있었던 게 엠씨넥스였어요. 엠씨넥스는 보면은 CCM, 이게 이제 카메라 기술이야. 그러니까 콤팩트 카메라 모듈, 콤팩트 작은 카메라 모듈.
음.
삼양옵틱스처럼 고급 렌즈가 아니라 전문가용 막 그런 게 아니라 전자제품과 연동될 수 있는 굉장히 작은 어떤 렌즈를 만드는 회사인 거지.
전문가용 렌즈 말고. 음. 음.
이 회사는 그런 걸 만드는 회사다. 영상 전문 기업이다. 이런 표현들을 이제 회사에서 쓰는 거야. 이거 되게 의미가 있어. 내가 볼 때는.
음.
예를 들면 파트론이나 이게 경쟁업체거든. 네가 아까 MS 얼마나 파트론 이런 데 보면 이동통신용 핵심 부품이라고 표현해.
MS 얼마냐고 내가 물어봤잖아.
자기들을.
음.
주요 제품은 카메라 모듈 안테나 있고, 그리고 파워로직스가 있어.
경쟁사들이지?
이건 이제 protection circuit module, smart module, 배터리 모듈. 그러니까 카메라 모듈.
카메라 모듈도 있네. CM.
그러니까 이게 카메라 모듈이 이제 자기들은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어떤 부품을 만드는 회사인 거야.
음. 음.
이해되지? 근데 엠씨넥스는 다르다라는 거지. 그 표현이.
이거는 대표이사의 의중이 들어가는 거야.
음,
회사의 방향성을 설명해 주는 거고, 우리는 영상 전문 기업이라는 거야.
음,
그리고 영상 전문 기업인데 휴대폰용 자동차용 카메라 모듈을 주력 제품으로 현재 만들고 있다.
음,
영상과 그러니까 카메라 모듈을 만드는 회사라는 거야.
음.
자기들의 정체성을.
배터리 모듈 이런 거는 안 한다.
아니야. 아닌 거야, 아닌 거. 이해되지? 뭐 전부 카메라만 하는 거야.
카메라만 한다.
전부 카메라만 하는 거야.
그러네. 다 카메라 블랙박스용.
무조건 카메라만 하는 거야.
음.
이것도 제목 봐. The Eye of IT World잖아.
I of E I 아 IT 월드.
너도 It World라고 했지?
<laughs>
나도 처음에 It World가 뭐지 도대체? <laughs> It World가 뭐지? 막 했는데 IT의 전자장비의 눈이라는 거지.
I of 이셀프인가 막 그냥. 음,
되게 그러니까 다른 회사랑 다르게 이게 CEO가 지금 날카로운 면이 있다라는 거야.
음, 음.
날이 서 있다.
방향성이 되게 확실하다.
그리고 여기서 승부가 내가 볼 때는 앞으로 갈릴 거야.
음.
지금도 승부가 갈리고 있어. 엠씨넥스가 이런 걸 만들면서 지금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거든. 원래 파트론이 더 수익이 높았어. 아까 말했던 경쟁사 중에. 이 경쟁사들이 쭉 나와.
나오네.
파트론, 엠씨넥스, 파워로직스, 캠시스인데 이때만 봐도 지금 캠시스랑 비슷하잖아, 사이즈가.
음. 이때가 언제야?
이 2018년, 19년
8년. 얼마 안 됐네.
지금 단기간에 치고 올라오잖아.
<clears throat> 음.
맞지?
음.
이게 날카로움이 지금 빛을 발하고 있다. 그리고 난 앞으로 갈수록 더 잘할 것 같아.
사업 구조가 여기 집중돼 있어갖고 잘 크나 보네.
그러니까 엠씨넥스에 투자해야 됩니다라는 찬성의 가장 큰 거는 시장이 너무 좋다.
아이폰 21을 기억하라.
카메라 시장은 너무나 좋다라는 거예요. 카메라 시장은.
저 꼬마 카메라 시장이 무궁무진하다.
그 두 번째는 그 카메라 시장에 미쳐있는 CEO가 있다. 이 두 가지야.
음, 음,
이 그냥 아이디어는 그걸로 끝이에요, 사실. 이 대표가 우리는 뭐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부품을 다양하게 만드는 회사 이런 게 아니에요.
음.
이 미래를 지금 보고 있어요. 이 여러 업체와 굳이 지금 비교할 필요가 없는 게 이 아이디어의 핵심은 카메라 시장이 너무나 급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 그 경쟁자가 많아도 크게 상관이 없다.
네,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먹을 파이는 충분히 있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MS는 얼마냐고. 지금 얘네가 MS가 몇 프로야?
4등이야. MS보다는 삼성전자에 주로 납품해.
음,
얘네 매출의 80%가 삼성전자야. 자, 그게 약점이 될 거야.
음, 음,
삼성전자 의존도가 너무 높다라는 게. 이 베트남 법인 설립도 삼성전자 때문에 설립하거든.
음.
삼성전자에 납품하려고.
아, 삼성전자 베트남 공장에 바로 납품하기 위해서 베트남에서 난빈으로?
바로 납품, 하노이에서 이렇게 남빈, 뭐 이렇게 투자, 하여튼 그러려고 거기 가 있다라는 거지.
음. 음.
하지 않을 것 같고.
아, 저런 대기업들도 여기 들어가 있구나.
모바일에서 국내 4위인데,
아, 전장은 1위.
자기들이 자기를 평가할 때 4위 정도 된다 뭐 그런 건데, 기술력의 어떤 강점은 모르겠으나 내가 볼 때는 이 첫 번째 아이디어는 무조건 이 카메라가 너무 폭발적으로 성장한다는 거죠.
음. 음. 수요의 급격한 성장 때문에 뭐 이렇게 기술력의 큰 차이 없이도 계속 성장할 것이다.
시장이 너무 빠르게 성장했기 때문에.
요새 자동차도 열 몇 개 들어간다고 알고 있어, 렌즈가.
아, 봐봐. 봐봐. 그러니까 이게 언제부터 폭발하기 시작하면 작년부터예요.
음.
5천억, 4천억, 6천억, 6천억인데 1조 2천억 더블이 돼.
음.
올해도 성장할 거고, 작년부터 막 카메라를 갖다 때려 박기 시작했잖아.
음. 그치.
지금은 어떻게 보면 아, 조금 늦었나 싶은 감이, 그런 감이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이 시장은 너무나 전망이 좋다. 그러니까 이때 잡았으면, 이때 그걸 알고 있었으면 이게 4배 가는 거지. 10,000원에 사서.
아이폰 11 디자인 보고 바로 샀어야 되는 거지.
매출이 더블이 6천억에서 1조 2천억이 된다라는 걸 예측을 할 수 있었다면 이런 게 어려운데,
여기도 두 개 달렸잖아, 지금. 이것도 몇 년 된 건데.
여튼 이 카메라 시장은 너무 전망이 좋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아까 말한 그 대기업 빼고는 엠씨넥스가 강자다. 그리고 이걸 다른 업체와 이 쭉 비교를 해봤을 때 엠씨넥스의 대표는 창업 때부터 이걸 굉장히 잘 이해하는 탁월한 CEO다라는 거죠.
음.
그 두 가지가 이 핵심 아이디어예요. 다 필요 없고.
음. 음.
그럼 일단 카메라 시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폭발적 커지는 건 알겠는데 뭐 어떻게 되냐.
음.
주로 지금 하고 있는 건 두 개예요. 스마트폰용 그리고 차량용 카메라.
이게 제일 큰 두 가지.
스마트폰용. 근데 스마트폰도 엄청 다양해. 이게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것도 듀얼, 멀티, 뭐 뒤에 보면 뭐 4개, 5개, 6개 들어간다.
어. 전면 있고 후면 있고, 근데 후면에 한 대여섯 개 막 그런 계획이 있고.
전면, 후면, 대여섯 개 들어간다. 그리고 이거는 액추에이터 이런 거는 이제 막 오토포커스 맞춰주는 거. 막 카메라 움직이고 오토포커스 맞춰.
아, 그건 따로.
이거 모듈이지, 모듈.
OIS는 저거야. Optical 저기 그러니까 손떨방 잡아주는 거야.
손떨림 방지.
근데 광학적으로 잡아주는 거야. OIS는.
이것도 지금 얘네가 새로 뭐 기술 만들었어.
아, 기술이 있구나.
요런 기술. 그러니까 지문인식 모듈, 홍채인식 모듈, 이거
아, 이것도 만드는구나.
이 전부 카메라야. 홍채 인식하면 카메라 들어가야 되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카메라와 관련된 모든 걸 하고 있는 거야.
음, 어,
여기서 느끼는 건 이게 지금 다 들어가잖아. 스마트폰 한 대에.
어, 어.
어? 자, 양이 많이 들어가지? 양 많이 들어가지.
<laughs> 비싸게 있네.
그리고 이거는 비싸잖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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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기술이잖아. 네 말대로 손떨림 방지 이런 거. 홍채 인식 좀 비싸잖아. 지문 인식도 이게 카메라야. 이게 인식하려면 이게 안에 카메라가 있어야 이게 인식이 되잖아.
아, 그렇구나. 그게 일종의 카메라구나. 광학적인 인식을 해야 하는 거니까.
그치.
어,
벌써 스마트폰만 해도 앞으로 Q 늘지, 양이 늘지, quantity 늘지, 프라이스 가격 올라가겠지?
어, 음,
왜냐면 신기술이 많이 들어가잖아.
음. 해자가 좀 확실히 있나? 기술적 해자가?
그 부분을 내가 잘 모르겠다.
음.
지금 경쟁이 치열하잖아. 파트론도 있고 아까 말한 파워로직스도 있고 뭐 나노가도 있고 많아.
음. 뭐 중국 애들도 막 만들 것 같고.
많아. 근데 지금은 그 기술적 해자를 논할 단계는 너무 잘한다.
기회는 성장이 너무 잘 된다.
너무, 그러니까 성장이 너무 빠르고, 그리고 이거를 내가 기술보다는 이 숫자로 얘기할 수밖에 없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아까도 봤지만 엠씨넥스가 그 중에 가장 괄목할 만큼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지. 여기서 대기업 빼고 1등이잖아. 물론 세계 11위라는 게 별로지만, 근데 전장 국내 1위 세계 5위잖아.
음.
이게 뭘 뜻하는지 아냐?
음. 자동차에 박는 카메라 아니야? 현대차 순이네 딱.
딱 현대차 순이지.
현대차 순이네. 아, 그러네.
이거는 지금 현대차랑 먹었다.
현대차 독점 계약이네. 아.
지금 딱 한 편인 거야.
아, 재밌게 설명하시네.
딱 한 편. 세계 5위잖아.
어.
어? 자, 그리고 스마트카 영상 시스템, 이제 자동차야, 자동차. 자동차에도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는 거야. 이렇게.
많이 들어가야지.
이게 이제 기술 설명 엄청 해놨어. 또 인공지능, 뭐 통신 카메라, 막 차선 이탈 해야 되지.
아, multi-view 전방위비.
DSM 이거는 이제 차 안에서 네가 조는지 안 조는지를 또 봐야 돼. 졸면 막 졸음 방지 시스템 울린대. 그리고 밑에 방수 뭐 쭉 스마트카 정도인데, 영상 스마트카인데 지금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거야.
예, 자율주행 하려면 뭐 엄청 달겠지. 그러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다 설명해놨어. 후방 완전 주차, 후방 카메라, 뭐 사물 인식해야 되고, 탈선 경보, 졸음 운전, 전방 스테레오. 하여튼 이렇게 많이 들어간다는 거야, 카메라가.
형, 내가 그 얘기 했나?
뭐.
요새 신차들 나오는 거 보면 후방 카메라 딱 그 키고 후진 같은 거 할 때 보면 후방만 나오는 게 아니고 이 360도가 쫙 다 보이더라고.
야, 위에서 보이더라고. 나도 왜?
어, 그러니까 위에 view로 합성을 해서 보여주더라고.
나 제네시스를 탔나 뭐 그랬는데 그 위에서 엄청 편하대 그게.
실제로 위에 카메라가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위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보여주지. 360도 다 보여줘. 그러니까 카메라들이 내가 볼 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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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해서 합성한 거야.
근데 이 기술들이 안 싸다라는 거죠.
어,
이 차량용 카메라가, 이거 엠씨넥스 대표님이 인터뷰한 게 있는데 차량용 카메라가 더 비싸대요. 스마트폰용 카메라. 뭐 당연한 거겠죠. 더 좋아야지 당연히.
그렇지. 내구성도 더 좋고
안전과 직결되는 거니까 내구성도 더 좋아야 되고 니 말대로.
어디 박아도 잘 안 깨지고 <laughs> 그래.
근데 카메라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얘네가 기술력이 특히 자동차에서는 기술력이 굉장히 있는 게, 이게 지금 정부에서 자율주행차 기술 개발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거 주관이 전부 엠씨넥스야 지금. 전부는 아니고 뭐 두 개를 땄어.
어, 기술력 좋나 보네.
아니 뭐 저 차량에서는 1등이니까 이런 게 중요한 거죠. 이제 Auto Driving Assistant System인데, 그러니까 자율주행을 위한 어떤 지금 자율주행에 지금 우리 자율주행을 목표로 지금 달려가고 있잖아요.
IDS, ADS. 아하. 시스템, 시스템.
우리가 원 미래의 완전 자율주행을 향해서 지금 달려가고 있잖아요.
음,
그 자율주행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게 이 자동차용 카메라 모듈인 거예요.
음,
각국에서 이거를 의무화하고 있어요. 이거 기술이 개발돼야 완전 자율주행 갈 거 아니에요.
음, 음.
근데 완전 자율주행 차가 나오면 어떻게 되냐면 글로벌 표준이라고 표현하죠.
음.
이걸 먼저 선점을 한 나라의 제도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선점을 하고 있는. 어, 어, 어.
제도와 시스템 모든 거를 다 따라가게 돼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걸 선점하기 위해서 지금 미국, 유럽, 중국이 난리 부르스인 거예요.
아, 어, 어,
우리도 지금 하려고 하고. 그러니까 부품만 파는 게 아니라 법망과 제도를 다 잡아버리는 거야.
어, 어.
그러면 카메라 이런 장비나 이런 게 모든 게 그 표준이 되는 거야.
그게 표준이 되는 거지. 어, 음, 음.
왜냐하면 이게 되게 안전과 밀접하잖아. 그러니까 먼저 해서 사고가 없는
그리고 이게 차 한 대로 되는 게 아니고 이 거대한 시스템을 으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시스템이지. 5G도 그렇고 5G 통신망도 그러니까 통신망 시스템이라든가 모든 게 표준화가 되기 때문에 어느 나라에서 먼저 선점을 때려버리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아, 이거 지금 표준 경쟁하고 있구나. 음, 음,
괜히 돌출 행동했다 사고 나면 끝나버리기 때문에.
음, 음,
이해되지? 그래서 지금 이거를 참 차근차근 법제화하면서 계속 카메라 사용을 늘리고 있어. 실험을 하는 거야.
음, 음.
사고를 줄이기 위해서. 따라서 법에 따라서 이 카메라들이 ADA용 sensing 카메라들이 쭉 성장할 거다, 장기적으로. 이건 구조적 성장이야.
야, 음,
자, Q 늘지, P 늘지, 끝이야, 끝. 그지? 스마트폰, 차량용 모두 PQ가 동시에 구조적으로 근데 급속도로 성장해.
음,
근데 이게 막 먼 미래냐?
음, 음.
아니야. 지금 매년 매년 성장할 거야.
그리고 아이폰 지금 렌즈 늘어나고 있잖아 지금.
이게 막 갤럭시 지금 내년에 카메라 6개 한다잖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왜 근데 그 카메라 기업 중에 여길 고른 거야, 형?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대표이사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너 질문 되게 좋다.
음.
딴 데는 여기에 대한 이 비전이 확고한 느낌이 없어.
아하.
이 모듈에 대한.
어, 어.
이분은 이걸 창업할 때부터도 계속 그 생각을 해.
모듈만이 내 세상 그러고 사는구나.
이거를 이 펜텍 앤 큐리텔 출신이거든. 휴대폰 개발자인데 2002년에 이때부터 카메라를 만들어.
음. 펜텍이라는 회사가 있었지. 어.
카메라 연구원이야.
어.
휴대폰용 카메라 연구원이야. 그러니까 영상 부품 만드는데 미쳐있는 분이야.
음.
이거를 만들면 이게 앞으로 미래에 성장하겠다라는 거를 처음 창업할 때부터 이해를 했던 분이고 지금도 그걸 믿고 있어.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여기 이게 이제 전자신문 기사인데요. 엠씨넥스를 창업했는데 이 사람이 펜텍 앤 큐리텔에서도 계속 카메라 폰에 그 카메라 모듈을 만들어.
2004년. 음.
되게 스타 엄청 잘 나갔어.
음.
근데 창업을 해. 왜냐하면 이제 이 사람 말은 카메라 모듈을 완전 부품화한 곳이 없다는 거야, 국내에.
망했잖아. 음.
창업한 게 일본에서 수입을 많이 해왔대.
음.
자기가 완전 그 카메라 모듈을 우리가 생산하면 승산이 있겠다라고 해서 거기서 시작한 거지.
음.
그래서 이때부터 이 표현을 쓴 세계 영상 부품 시장이라고 표현한 거야.
음.
그러니까 카메라 부품, 아니 그러니까 휴대폰 부품이 아니야. 이때는 스마트폰도 없었지만 이 사람은 요 카메라 폰에 미쳐 있는 거야.
음. 음.
그러면서 계속 성장을 해.
음.
아, 뭐 경영 능력도 뛰어난데 내가 되게 하여튼 인상적이었던 거는 다각화 얘기 나오면 그냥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로만 알려 있는 게 아니라 전장, 생체인식, 그러니까 구동 부품, 그러니까 다른 사업 다각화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카메라 모듈을 딴 데다 적용하는 사업 다각화 얘기.
음. 음. 다 광학,
그러니까 이 사람 머리는 이거밖에 없어, 이거밖에 없어.
광학 안에서의 다각화구나. 어,
회사 초기부터 계속 이걸 해온 거야. 자동차용 카메라를 개발하려.
음, Around view monitoring.
회사를 만들 때부터. 이해되지? 이 향후에도 디지털 정보 디스플레이를 하겠다는 거야.
음.
이게 2018년 기사야.
대형 디스플레이에 카메라 모듈 장착 슈퍼 다양한 구성할 수.
그러니까 카메라를 끄는 어떤 방식을 생각하는 거야, 계속.
아, 음, 음,
자기는 카메라 만드는 사람이야. 카메라로 된 전자장비를 만드는 사람이지 스마트폰 부품을 만든다던가 자율주행 부품을 만드는 게 아니야.
음, 음, 음. 그런 거 필요 없어.
그거와 달라. 이해되지? 따라서 나는 이게 끌린다. 이게 좀 인문학적 관점이죠. 이 사람의 어떤 사고에 제가 되게 꽂혔어요. 물론 기업 경영도 굉장히 잘해요. 이러면서 뭐 위기가 없을 수가 없죠. 이렇게 오는데 팬택앤큐리텔 출신이라 팬택앤큐리텔 이때 많이 팔았는데 팬택앤큐리텔 망해 이때.
망했지.
근데 막 선방해.
음,
근데 이때가 이제 원래 목표는 400억이었대. 근데 300억 까졌는데 이때 잘 나갈 때 100억에서 300억 창업하자마자 매출이 막 300억씩 찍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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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팬택앤큐리텔에서 많이 사줘서. 이때부터 수출을 준비해.
음,
해외 수출을. 이때 수출하는 기업은 없었어. 근데 자기는 수출을 준비해.
음,
왜냐하면 이 불안한 거지. 그리고 수출해서 다시 매출 쭉 올리고. 근데 팬택앤큐리텔 다시 부활해.
음,
그래서 이때 잘 나가다가 또 2012년에 또 한번 꺾여.
음.
다시 망해. <laughs> 팬택앤큐리텔이. 어?
그게 스카이로 인수되나?
근데 이때 이제 삼성전자랑 이때 잘 나갈 때 이때 삼성전자랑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을 계속 접촉해서 협력하기 시작한 거야.
아, 저때 스마트폰 나올 때. 음.
그런 거야. 그런 히스토리가 있어, 이 사람이. 그래서 저는 좋게 본다는 거죠. 안목 있는 CEO가 있다.
아무튼 이 사람의 사업 접근 태도가 형 마음에 든다는 거 아니야.
드는 것도 있지만 요즘 내가 느끼는 건 사업을 할 때 처음에 뭘 선택하느냐에서 승부가 한 50% 이상 갈려버려요.
그리고 결과로 증명이 되고. 음,
어떤 방향을 정하느냐에 따라서 50%가 갈려버리는 것 같아요. 되는 거 다 해야지 하는 것보다 뭘로 승부를 봐야지를 하는, 그러니까 할 때 뭘로 승부를 봐야지가 저렇게, 특히 제일 좋은 건
음. 아, 형이 이거 보고 배워야겠네, 이분 보고.
그 사업이 그 시장이 열려 있는 거죠. 그리고 성장하는 시장에 그 사업에서 내가 독보적인 어떤 존재가 돼야겠다.
음, 음,
뭐 이 피터 틸 얘기랑 똑같아요. 점점점 그런 데 제가 꽂히는 것 같아요. 꽂힌다기보다는 그게 옳은 것 같아요.
음.
그 주식 투자도 그런 것 같고 이런 엠씨넥스 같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회사를 찾아내려면 그런 안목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안목.
최근 3개월 보면 이제 고점 돌파를 못하고 계속 떨어지잖아.
음,
그러니까 이게 저런 우려가 있는 거지. 삼성의 의존도가 너무 크다.
음,
그리고 삼성이 단가 인하를 하고 있다.
음.
2분기에 삼성이 못 파니까 휴대폰, 삼성이 2분기에 휴대폰을 많이 못 팔았잖아.
어우, 이익률이 확 떨어졌네? 영업이익률이?
매출이 빠지니까 지금 11억 흑자 봤어. 적자 안 본 게 다행이라 할 정도로.
음,
원래 얘네가 작년에 800억 벌었는데 이 정도는 벌어줘야 되거든.
음,
이 정도는 벌어줘야 돼. 분기에 한 200억은 벌어줘야 되는데 1분기는 좋았으나 2분기에 10억 완전 꼬라박는 거지.
음.
이게 리스크야, 리스크. 그리고 3분기 실적이 좋지 않으면 더 빠질 수 있겠지. 이게 리스크입니다, 삼성전자에. 근데 얘들은 삼성에 의존하지 않고 그 매출처를 다변화하겠다는 얘기를 계속 하거든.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뭘 하고 있냐고, 얘네가.
근데 지금 찬스가 왔어.
애플.
자, 모듈 신규 공급, TOF 모듈 신규 공급, 한국기업 물색, 이 전자신문 뉴스다.
어, 어,
한국기업 물색 3차원 LG이노텍이 한다.
음, 음,
요거는 뭐 LG나 삼성이 할 수도 있어.
음,
어쨌든 국내 기업을 찾고 있어.
음,
그리고 지금 중국 카메라 모듈 업계 고마워 애플 했잖아.
음,
이 중국 업체들이 애플에 납품한단 말이야.
음,
오필름, 써니 옵티컬 이런 애들이, 중국 업체들이 납품을 해.
음, 음.
근데
근데,
얘네 잘릴 것 같아. 화웨이처럼 오필름도 트럼프가 제재 대상에 집어넣었어.
아, 트럼프 때문에? <laughs> 트럼프 진짜.
중기업 제재에 인권 침해 때문에 오필름을 중기업 제재하겠다 해서 지금 중국 업체들이 애플 공급 업체에서 잘릴 것 같아.
아이고.
카메라 모듈에서.
음, 엠씨넥스.
애플 공급망 중국 밖으로 이전하고 싶어서 엠씨넥스랑 얘기한다라는 얘기가 있어.
초기 단계다. 성사되려면 오래 걸린다.
애플 카메라, 아, 삼성전기 아니네. 애플 카메라 모듈 협력사는 LG이노텍, 오필름, 샤프인데, 샤프구나.
LG, 샤프, 오필름.
그러니까 중국 애를 날리려고 하는 거지. 중국 애를 날리는데
그 자리에 지금 미팅을 하고 있구나, 계속.
모르지.
여기저기.
루머인 거지, 루머. 기사는 없어졌고. 뭐 만약에 애플에 채택이 된다면 엠씨넥스로서는 이거는 아주 단기간에 주가 폭등할 수 있는 어떤, 그때 이게 채택되면 그날 뭐 바로 막 상한가 갈 수 있겠지.
그때 사면 늦겠지?
애플 채택됐다 그러면.
그때 되면 또.